안녕하십니까. 김익현 변호사라 합니다. 제 경력을 잠시 올려드립니다. 저는 판사 및 부장판사로 이십육 년여를 일했는데 서울에서 이십삼 년 일했다는 점만 말씀드립니다. 운이 좋은 점도 있었으나 아무나 그렇게 하지는 못합니다. 어떤 분과 좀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헌재의 문제점 아홉 번째로 불공정, 불법의 집합체라고 제목을 정해보았어요. 이 중에는 법을 어긴 것도 있고 관행에 너무나 어긋나는 것도 많이 있어요. 오늘은 그것을 간단히 나열하고 하나하나 세부적인 것은 기회가 되면 또 설명드릴게요. 첫째, 일단 일주일에 두 번씩 재판을 하는 것도 거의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이심 판결이 나기 전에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인용하려는 것, 그리고 사월 십팔일인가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 퇴임 전에 탄핵 결정을 하려는 것이 아닌가 하는 강한 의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일주일에 종일 이 일 재판은 원래 힘든데 윤 대통령은 구속 상태에 있으므로 더욱 재판 준비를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것이라는 의심도 들 수 있지요. 둘째, 수사기록 또는 재판기록에 대한 문서송부 촉탁을 허용한 것은 헌법재판소법에 정면으로 반하는 것이라고 자세히 설명드렸어요. 물론 헌법재판소에서는 헌법재판소 심판규칙을 근거로 들고 있으나 이것은 일반인이 보아도 근거 규정이 되게 어렵다는 거 이해할 수 있을 정도고요. 헌법재판소 심판규칙을 가지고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은 혹시 심한 난독증이 있는 것이 아닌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셋째, 일괄 기일 지정도 잘못된 것이에요. 이것은 추후에 시간이 되면 설명드릴게요. 넷째, 증인신문 시간을 한 시간 반으로 제한하고 삼 분의 시간도 추가로 못 준다는 것도 잘못된 것이지요. 그렇게 하면 증인이 중언부언하고 천천히 증언을 하면 시간이 모자랄 수밖에 없고 오히려 이것을 악용하는 증인들이 생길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법원의 판사들도 그렇게까지 엄격하게 하는 예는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증인신문의 예상 시간을 미리 정하고 하긴 하나 진행하다 보면 필요성이 있는데 오 분, 십 분 정도도 더 안 해주는 재판 진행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더구나 문대행은 자신의 사적인 독후감 작성을 위해서 십 분의 시간이 괜찮다고 하는 사람이 한 나라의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심판에 증인신문 시간 삼 분을 더 달라 하는데 칼같이 안 된다고 하네요. 자신에게는 한없이 너그럽고 남에게는 한없이 엄격합니다.
저도 이렇게 살고 싶은데 그게 천성적으로 잘 안 되네요. 다섯째, 반대신문 사항을 증인신문 전에 내라는 것도 부당합니다. 이렇게 진행하는 판사는 정말 없을 겁니다. 반대신문은 미리 공개하지 않고 즉석에서 주신문이 끝나면 공개하는 것입니다. 주신문은 증인을 신청한 측에서 하는 신문이에요. 반대신문은 증인을 신청한 상대방이 하는 것인데요. 증인의 신빙성을 탄핵하기 위해서, 즉 증인의 거짓 증언을 밝히기 위한 것이므로 성질상 미리 제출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이것에 대한 반박 또한 걸작입니다. 양쪽을 다 그렇게 하니까 괜찮다. 그리고 이것은 증인에게는 공유하지 않으니까 괜찮다. 이게 증인에게 공유가 안 될 리가 있겠습니까? 증인에게 공유하는 것을 막을 무슨 장치가 있나요? 변호사가 증인에게 공유하고 답변을 미리 준비하게 할 가능성이 훨씬 높겠지요. 그리고 부당한 행동을 두 쪽에 다 한다고 부당한 것이 정당하게 되는 것입니까? 여섯째, 윤 대통령의 직접 신문을 제한하는 것도 잘못입니다. 탄핵 심판에서 준용하는 형사소송 절차에서는 피고인, 즉 이 사건에서는 윤 대통령이 직접 신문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헌법재판소에서는 재판 진행은 재판장이 알아서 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윤 대통령의 직접 신문을 못하게 하고 있어요. 정말로 기상천외한 재판 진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 두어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전한길 선생님이 을사오적을 언급하셨어요. 요점만 인용해 드릴게요. 국민의 뜻을 거역한 불의한 좌파 우리법 연구회 소속 헌법재판관들은 대한민국 반역자이자 헌법 정신을 유린한 민주주의 역적이며 제이의 을사오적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저는 전한길 선생님의 말을 인용한 것뿐이고 제 생각이 꼭 같다는 것은 아니긴 합니다. 그리고 어젠가 제가 게시물에서 인용한 용혜인 의원 영상 올려드릴게요.
수방사령, 수도방위 사령부의 사령관씩이나 돼가지고 사령관씩이나 돼가지고 법률 판단을 뭐 어련히 알아서 군통수권자가 법률 전문가 출신이니까 했겠거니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이야기하니까 결정을 하니까 내란 수괴, 내란 수괴, 내란 수괴도 증인도 내란죄로 구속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우리 저 의원님은 수방사령관 씩이라고 얘기하시라고 얘기하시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게 기본 생각이 그러세요?
그걸 뭘 잘났다고 그렇게 떳떳하게 이야기하십니까? 조용히 하세요! 국민의힘 간사가 다른 의원 질의에 끼지 말자고 오전에 이야기했습니다. 제발 본인을 좀 돌아보세요, 강선영 의원. 야?
수방사령관 씩이나 돼서 그랬지. 그러면 일반 사병이 그랬어?
자신은 이진우 수방사령관에게 수방사령관 씩이나 돼서 라고 모욕을 주고 호통을 치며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면서 야! 라고 한마디 듣고는 거의 어머니 뻘 되는 사람에게 반말은 잘하네요. 그년은? 이거 그년은인데 잘못 읽었어요. 죄송합니다. 제대로 된 직장생활 한 번도 안 해봤다고 하고 비례대표로만 두 번이나 국회의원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녀는 어우, 이번에는 다행히 잘 읽었네요. 가족 여행 중 공항 귀빈실을 이용했다고 엄청 비판을 받았지요. 뭐 몰라서 그렇다니까 그것은 이해해 주기로 하고요. 사과문을 한번 볼게요. 의정활동을 응원하고 지지해 주셨던 많은 분들께 언론을 통해 불미스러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참으로 송구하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사실 전 국민에게 사과를 해야 하는 것이지 자신을 지지한 사람에게만 할 것이 아니지요. 자신을 지지해 주는 사람만 국민인가 보죠. 오늘은 모차르트의 라크리모사라는 곡 제가 혼자 친 포핸즈로 올려드릴게요. 아마데우스라는 모차르트의 생애를 다룬 영화에도 나왔고 유명한 곡이긴 해요. 이 곡은 장례 미사에 사용되는 곡이고 성악곡으로도 많이 불려요. 가사 중에 죄인은 심판을 받으리라 라는 부분이 눈에 들어오고 앞에 언급한 을사오적이 생각나네요. 슬픈 곡이지만 즐겁게 들어주세요. 감사드립니다.